집으로 돌아가서 작업복이랑 입을 옷 한두 벌 챙겨서 도망치듯 집을 빠져나왔다. 그리고 멘탈이 나가서 그날도 고시원 갈 돈 50 정도 남겨준 거 중에 정말 마지막이다 하고 10장 충전하고 PC방 가서 게임을 하면서 토토했다. 결과는 따다가 결국은 다 잃고 고시원 알아본다는 핑계로 PC방에서 이틀 동안 노숙했다. 하루는 견딜만 했는데 이틀째 되니까 정말 사람이 졸리기도 졸리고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그 시절 많이 했는데 발자국 소리를 30시간 넘게 들어보니까 헤드셋을 벗어도 발자국 소리가 들리더라. 밥은 아까워서 하루에 한 끼 먹고 남은 돈 30장 후반 그 돈 중에 절반만 다시 또 도박함. 고시원 들어가야 되는데 결과는 다 꼬랐지. 정말 처참하다. 그때 기억난다. 돈 잃고 피곤하고 고시원 갈 돈은 모자르고 전화해보니까 대부분 무보증금 30 위아래 전달에 일한 돈 중에 100 정도 보름 정도 있다가 들어오기로 했고 고시원 사장님한테 정말 사정사정했다. 지금 당장 집을 나왔는데 돈이 10만원밖에 없다고. 내일부터 인력소라도 가서 일주일 안에 돈 드릴 테니까 받아주실 수 없냐니까 고민하시더니 와보라고 하더라. 25만원짜리 방 준다고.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지하철 타고 캐리어 가지고 갔다. 수중에 남은 돈은 15만원이었나 16만원 있었다. 택시를 타야 하나 고민했지만 돈 아끼려고 지하철 탔음. 진짜 살다 살다 고시원 처음 가봤는데 진짜 헬임. 화장실 딸려있는 방이었는데 진짜로 남자 성인 2명 누우면 공간이 없는 방이었다. 가장 싼 방 25만원짜리. 캐리어 하나 놓으니 지나갈 길도 좁아지는 정도. 이런 곳에서 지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보다 당장 이런 곳이라도 잘 수 있으면 감사하겠더라. 너무 피곤하니까 사장님이 사정 도와줘서 고맙기도 하고 저라고 좋다고 하고 10만원 드리고 잠잤다. 자고 일어나서 저녁쯤에 밥 사먹으러 나가고 수중에 있는 돈으로 핸드폰 선불폰 요금 거의 끝나가서 10,000원 충전하고 밥 사먹고 토토는 꾹 참았다. 그리고 인력 일주일 넘게 잘 다녔던 것 같다. 80인가 90인가 통장에 찍히고 사장님한테 잔금 15만원 드리고 이발도 좀 하고 선불폰 쓰는데 폰 요금도 충전하고 이것저것 다 하고 나니까 돈이 조금 남았다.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했지. 한 번 걸 때 무조건 단폴 10만으로. 정말 웃긴 게 예전에 30으로 300 땄던 마음보다 그냥 될 테면 되라 라는 편한 마음으로 도박했던 것 같다. 어차피 인생 개망했고 하루에 돈 벌면 10만원 버니까. 그리고 내일 인력도 가든 말든 어차피 인력이라는 게 하루살이 인생이니까. 보름 후에는 또 100 정도인가 일하다가 나온 돈 나올 게 있어서 마음이 더 편했다. 진짜 새 출발이라는 말이라도 있는 것처럼 아니면 보금자리를 옮기면 잘 되는 미신이라도 있는 것처럼 정말 가진 돈 80 정도로 800 넘게 땄다. 중간에 사다리 말고 파워볼도 하고 스포츠로 정말 미친 듯이 땄다. 80 정도에서 도박 시작할 때 제일 처음 간절하게 바랬던 생각이 25만원짜리 좁아터져서 숨이 막히고 바로 옆에 화장실 있는데 옆방에서 담배를 피는지 오줌을 화장실에서 싸는지 진짜 하수구에서 담배 냄새랑 오줌 냄새가 방 안까지 들어오는 그런 곳이었다. 진짜로 도박 제일 처음 시작할 때 마음가짐이 틀려도 되는데 맞으면 제발 원룸으로 이사가고 싶다였다. 주변에 300, 200 정도 보증금 주면 원룸으로 월세 30 아래로 많이 있었거든 달동네라. 아무튼 800 정도 돈 따고 나니까 드는 생각이 월세방은 구했으니 이제 중고차를 사고 싶어진 거임. 그때 고시텔에서 바로 나와서 원룸 계약하고 그냥 남은 돈으로 인력 다니면서 중고차를 샀어야 하는데 800이 마지노선이었던 것 같다. 기억상으로 900까지는 못 가고 800에서 욕심부려서 이틀인가 사흘 만에 다시 300으로 줄어들고 300으로 원룸 가면 되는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없던 돈이면 있는데 있던 돈은 못 씻는다. 그냥 그대로 토사장 아가리에 다 꼬라박았다. 토사장도 존나 웃길 거다. 지금 생각하면 존나 웃기네. 돈 잃으면 회원 탈퇴 신청하고 급여날 되면 다시 돌아오니까. 아무튼 돈이란 돈은 다 잃고 다시 인력생활 시작함. 있던 돈이 없으니까 정말 일하기도 싫고 일하는데 짜증만 나고 그렇더라. 또 한 번 그렇게 돈을 따니까 다시 재기할 수 있다는 생각에 진짜 미친놈처럼 인력 다니면 하루 벌어서 그날 저녁에 하는 국내 야구에 다 꼬라박았다. 그게 한 10일 동안은 더 그랬던 것 같다. 그렇게 진짜 인생 낭비는 레전드로 하고 먼지 먹는 인력 노가다 하면서 정말 레전드 찍었다. 새벽에 일어나서 일 갈 때는 오늘은 제발 일 끝나면 도박 안 해야지 하는데 인력사무소에서 돈 11만원 받고 나면 진짜 나도 모르게 국내 야구 검색해서 베팅하게 되더라. 딱 10만 베팅하고 1만으로 저녁밥 아니면 맥주 사고 남은 돈으로 교통카드 충전했다. 아무튼 그렇게 지내다가 일자리를 찾게 됐다. 그럼 뭐해 원룸 갈 돈도 차도 없는데 그냥 불알 두 쪽만 달고 일하러 갔다. 인력은 아니지만 돈은 더 주는 그런 기술직이다. 월급제라 주말에 일 안 하면 인력소 가서 밥값 벌고 교통비랑 폰비 벌었다. 월급 받고 한두 달은 원룸으로 이사할 생각에 꾹 참았다. 나중에 그러길 1년 동안 고시텔에서 생활했다. 물론 도박 못 참고 베팅으로 다 탕진함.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레전드다. 처음 정말 두 달인가 세 달 고시텔에서 있다가 고시텔에서 월세 못 내서 쫓겨날 위기도 있었다. 아버지한테는 그때 동안 문자 엄청 많이 왔었다. 아버지가 미안하다고 돌아오라고 답장이라도 해달라고. 나는 불효막심한 게 답장도 안 한다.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시는 것 같더라. 경찰에도 신고했다고 하던데 가출이라 수사도 안 해줬다고 함. 아무튼 고시텔 돈도 못 내고 PC방 갈 돈도 없고 정말 지쳐버렸다. 멘탈이 진짜 정상이 아니었다. 매달 돈 벌면 다 꼬라박고 월세 부족하니까. 이제는 그러다가 개인 돈까지 손댔었다. 30보름 빌리고 45 줘야 되고. 당장 고시텔 월세가 없어서 개인 돈을 빌렸다. 안 갚으면 직장 동료 회사에 찾아가서 깽판 친다더라. 무서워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개인 돈 연체해본 적은 없는데 가끔 돈 빌리던 커뮤해보면 사고 자라서 욕하고 그런 거 엄청 올라와서 쫄아서 단 한 번도 개인 돈 줄 것까지는 연체 안 해봤다. 아무튼 그렇게 30-45 받아보니까 은행이 뚫렸었다. 첫 달만 그렇지 거래 한 번만 뚫으면 걔네도 돈 엄청 잘 빌려주더라. 비대면으로. 100아래까지도 잘 빌려준다. 대신 기간은 2주 길어야 3주 정도. 한 달치도 빌려주는데 한 달 이자가 거의 50%였다. 아무튼 그렇게 1년 동안 고시텔 살면서 매달 돈 빌리고 토토하고 이자 갚고 거의 돈은 한 3,800, 4,000 가까이 번 것 같은데 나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더라. 그러다 무더운 여름이 시작됐고 여름에 노가다 해본 애들은 알 거다. 진짜 더위가 살인더위다. 일 끝나고 집 가다가 미끄러져서 발목을 다쳤다. 일주일 정도 접질러서 당연히 회사에서 다친 것도 아니고 공상 처리도 안 되고 그냥 쉬어야 했고 쉬는 동안 당연히 노름했다. 그때가 내가 다시 집으로 들어갔던 시기임. 쉬면서 노름해도 어차피 영에 수렴. 밥 먹을 돈이 없어서 교통카드 충전할 돈이 없어서 회사 몇 번 왕복 8km 정도 되는데 걸어다녔다. 진짜 다리 아프고 그런 경험하니까 멘탈이 진짜 영혼이 나가버렸다.
그때 1336 전화해서 구제받으려고 결심함. 그리고 아버지한테 문자해서 돈 좀 붙여달라고 50 정도만 붙여달라고 했다. 고시텔 밀린 돈이랑 밥값이랑 한다고. 물론 나는 뿌리부터가 악마 종자색인지 아버지랑 전화통화하고 돈 받고 나서도 고시텔 돈 내고 남은 돈 토토로 탕진했다. 정말 아직도 기억난다. 내 자신이 악마색인 게 분명하다고. 아버지가 돈 주실 때 통화했던 거 기억도 난다. 잘 지내냐고. 답장 엄청 빨리 오더라. 거의 1년 동안 연락 안 했었으니까. 아무튼 집으로 돌아가서 아버지랑 화해의 포옹도 하고 1336 치료받으러 다닐 거라고 아버지한테 자랑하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했다. 그리고 한 8개월? 7개월 동안은 아버지한테 빚 갚는다고 돈 다 드렸다. 1336 치료도 받았었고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중고차 사고 싶다고 말씀드리니까 지금부터 모은 돈으로 중고차 한 대 사라고 했는데 아버지한테서 돈 관리하는 걸 내가 뺏었다. 그랬으면 안 됐던 건데. 그 이후는 다시 도박 재발해서 모은 돈 다 날리고 그것도 한 1500 정도 될 거다. 다 날리고 복구하려고 매달 월급 꼬라박고 개인 돈도 다시 빌려서 이자 갚았다. 저번 달 월급 받고 하루 만에 통장에 1000장 찍었다. 사람 욕심이 1500 이른 거 1000 복구하니까 실제로는 700이지 월급이 300 껴있으니 1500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손댔는데 진짜 9회 말에 역전 두 번이나 당해서 졌다. 마무리 투수가 투런 홈런 이틀 연속 쳐맞아서 어이가 없고 허탈하더라. 사람이 돈이 1000 정도 날려버리니까 실은 2500이지. 개인 돈 130 갚을 돈까지 다 날려버렸다. 그거는 상환하고 토토에서 해야 한 건데. 눈알 돌아가서 아버지 핸폰으로 다시 간단 대출받았다. 300. 아버지가 한번 나한테 통장이랑 다 털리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통장 비번 바꿨다. 통장 비번 모르니까 지금까지 하고 싶어도 대출받을 수도 없었지. 근데 이번에 오픈뱅킹이라는 존재를 알게 됐다. 인터넷 뱅킹 비번은 아버지도 안 바꾸셨거든. 통장 비번만 모르지. 인터넷 뱅킹 비번만 알면 오픈뱅킹으로 어느 은행이든 접근해서 이체 거래가 가능함. 그래서 그걸로 통장 이체 인증받아서 비대면 간단 대출을 받았는데 300 받았다. 받은 지 3일 만에 갑자기 이체받은 은행에서 대출 거래 감사하다고 전화가 왔던 거임. 전화 차단 다 해놨는데 아버지가 그거 전화 받고 나한테 돈 빌렸냐고 해서 빌렸다고 이실직고하고 지금 다시 고시텔로 런했다. 아버지한테 문자 왔더라. 아빠가 미안해 밥 잘 챙겨 먹어. 지금 고시텔도 개인 돈 빌린 거 남은 걸로 왔다. 130 갚을 거 마련한 게 개인 돈. 한 명한테 100빌 138갑. 한 명한테 60빌 85갑. 160 빌려서 130 갚고 30 중에 25만원 내고 고시텔 들어왔다. 35만원짜리 고시텔이라서 이번 달 월급 받으면 10만원 내야 된다. 존나 병신 같은 게 5만원 남은 거 중에 4만원 토토 충전하고 만원으로 다이소 가서 샤워타월이랑 비누 사고 오는 길에 라면 한 봉 사옴. 9월 3일날 내일이면 50 들어오는데 지금 라면만 이틀째 먹고 있다. 통장에 잔액 1900원 남음. 내일은 돈 들어오면 도박 안 하고 안 해야지. 그냥 치킨이나 한 마리 시켜 먹고. 내일 모레부터 비 안 온다는데 열심히 일해서 아버지한테 빚이나 갚아야겠다. 중간중간에 나는 회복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는데 인간이라는 게 도박으로 돈을 따면 딸수록 멈출 수가 없게 고안되어 있나 보다. 잃은 돈이 많아서일까? 도박은 거의 10년 했고 직장은 8년 다녔다. 다들 그만하자. 한 번이 어렵지 한 번 달렸다가 숨 고르고 다시 달리는 건 쉬운 일이더라. 이번에는 진짜로 해보려고 한다. 다들 그만하자. 정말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운 좋겠다도 전부 잃게 되는 게 도박이다. 카드 다 잘랐다.